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 점심시간 열두 시 삼 분 점심시간 야곱의 혼인에 대해서 좀 제가 개인적으로 기록한 건데, 야곱이 칠십칠 세 팔레스타인 브엘세바, 이삭 백삼십칠 세, 리브가 백칠 세의 집을 떠나서 브엘세바의 집을 떠나서 외삼촌 하란에 도착한 야곱의 나이가 칠십칠 세, 야살의 책의 기록대로 칠십칠 세로 기록하고 있고, 이 부분에서 야곱이 육십삼 세에 에서 육십삼 세의 축복을 가로챈 후 에서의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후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이후 셈과 예루살렘에 있는 셈과 에벨의 집으로 피신했다. 그래서 선지자 교육을 자진 입소해서 선지자 교육을 육십삼 세부터 칠십칠 세까지 십사 년 동안 교육을 받고 십사 년 후에 야곱이 노년의 아버지 이삭 백삼십칠 세, 어머니 백칠 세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만나보려고 팔레스타인 브엘세바로 귀가했다고 야살의 책에 기록하고 있다. 그래서 이때는 어, 아, 이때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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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후 셈 에벨의 집으로 피신했다. 요때 요때는 어, 헤브론에 살 때요. 장자의 축복을 가로챘을 때는 헤브론에서 헤브론 헤브론을 떠나서 예루살렘에 셈과 에벨의 집으로 피신해서 십사 년 동안 교육을 받았을 때는 십사 년 후에는 이삭이 브엘세바에 살았어요. 그래서 야곱이 십사 년 지났을 때 일단 헤브론으로 가보니까 헤브론에 안 계시고 브엘세바에 계시다 그래서 다시 브엘세바로 더 내려온 거예요. 브엘세바 집으로 이렇게 귀가했다고 야살의 책에 기록하고 있다. 야곱이 칠십칠 세 하란 후 출발하려고 할 때 그때 나이가 칠십칠 세. 자, 브엘세바 집을 떠나서 팔레스타인 브엘세바에서 출발.
자, 이때는 출발할 때 지참금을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삭, 이삭 또 아버지 어머니가 준 지참금, 혼인 지참금. 자, 야곱의 나이가 칠십칠 세에 하란에 도착해서 라헬을 위해서 칠 년 봉사한 후에, 칠 년 봉사 후에 야곱이 팔십사 세에 혼인식이 있었다. 이때 이미 야곱이 팔십사 세 의무봉사, 의무봉사, 홍사, 어, 혼인봉사라고 해야 돼서 혼인봉사. 혼인봉사 십사 년이 끝난 구십일 년에 그 혼인식이 있었는데, 이제, 이제 여기 혼인식이 사기 혼인이에요. 그래서 두 명의 쌍둥이. 그래서 십사 년이 된 거예요. 자, 혼인봉사 십사 년이 끝나는 야곱 구십구, 구십일 세 출생한 요셉, 야살의 책 기록대로 이때 야곱의 신부 지참금 대신 혼인봉사 기간 칠 년 칠 년이 끝난 해이다. 그 다음에 야곱 구십일 세 때 어머니 리브가가 보낸 리브가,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, 리브가의 사촌 언니와 이삭의 젊은 종 두 명이 하란에 도착했다. 이때 이삭과 리브가는 헤브론에 거주할 때고, 일단 이렇게.